주한미군은 우리를 위해서 있는 게 아니고 미국 국익을 위해서 있는 거고, 미국 국익에 유리한 그 순간까지 있어요. 근데 나갈 때가 되면 미안하다는 말도 안 하고 뒤도 안, 안 돌아보고 나갈 거예요. 아프가니스탄처럼 그렇게 그렇게 나갈 거예요. 바이든 철수했잖아요. 그렇게. 그러니까 나가라가 아니라 나가지 말라고 그러고 한미 동맹을 유지하고 협력을 하면 상호 좋아요. 근데 나간다면 못 막는다, 우리로서는. 그럼 그때는 상황이 나쁘지 않다. 자, 우리는 전 세계에서 핵 공격 위협을 가장 많이 받는 위기 국가예요. 북한 김정은이가 입만 열면 그러잖아요. 핵으로 뭐 불바다 될 거야 막 떠들고 있잖아요. 맨날 공격하는 훈련하고 있잖아요. 엔피티 비확산 조약의 제십 조에 의하면 회원국은 비상상태에 처하게 되면 엔피티를 탈퇴할 수 있다고 되어 있어요. 합법적으로. 주한미군이 핵우산으로 우리를 지켜주고 있어요. 근데 북한의 핵공격 위협에 우리를 버리고 나가요. 그럼 우리 비상사태 중에 비상사태 중에 비상사태죠. 충분히 설득할 수 있어요. 그럼 그때부터 핵 개발하면 돼요.